담쟁이 양장점입니다. 오늘은 눈꽃 블라우스 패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블라우스는 여름철 한 계절만 빼고 가을에도 봄에도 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그러한 블라우스 패턴입니다. 기본 상의 원형을 활용해서 블라우스 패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선을 그리신 후에 언더암 다트는 그려주시고 또 박스 라인이기 때문에 웨이스트 다트는 생략하셔도 되겠습니다. 블라우스의 길이부터 설정을 하겠습니다. 허리선에서 15cm 내려와서 기본선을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블라우스의 여유분은 기본으로 있는 기본 원형에 있는 2cm에 0.5cm를 더해주세요. 그리고 옆선을 그려야 하는데 옆선 그 기준은 힙라인에 여기 여유분이 있죠. 근데 원형선 끝에서 2cm를 더해서 그 점을 양쪽 점을 기준으로 곡자를 놓고 옆선을 그려줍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허리선에서 15cm 내려온 이 선까지만 쓸 거죠. 그래서 이 선에서 직각선을 옆선에 직각이 되도록 밑단선을 수정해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쓸 선은 옆선과 지금 그린 이 밑단선이 우리가 쓸 블라우스의 밑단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선들은 거의 그대로 쓸 텐데 겨드랑점도 내리지 않고 기본으로 있는 이 진동둘레선, 가슴둘레선 그 라인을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리는 우리가 보이는 이 기본선에서 어깨점은 위로 좀 올라올 거예요. 왜냐하면 소매가 약간의 퍼프 소매로 우리가 디자인을 할 거기 때문에 어깨점은 조금 깎아 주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선도 기본 목선에서 1.5cm 정도 내려간 그 점을 우리가 쓸 거고요. 어깨점에서 1.5cm 또한 올라와서 어깨점도 수정을 해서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뒷품선도 지금 있는 이 뒷품선보다는 좀 작아진 사이즈를 우리가 쓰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뒷품선에서 1cm가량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겨드랑점도 퍼프 소매일 경우에는 살짝 올려도 되는데 좀 여유롭게 입기 위해서 그냥 겨드랑점은 그대로 원형 그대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정된 진동둘레선을 그려주었습니다. 목둘레도 옆목점에서 1.5cm 내려가고 기본 뒷목점에서 1.5cm 내려온 이 점을 찍어주고, 자, 이렇게 뒷목둘레선을 수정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면 자, 어깨선도 나오고 뒷품선도 나왔고 목둘레선도 나왔지요. 그리고 이 블라우스에는 뒤쪽에 디자인이 들어가는데 일단 요크 여기 절개선이 들어가는데 그 절개선 기준은 원래 있었던 기본 뒷목점과 가슴둘레선을 2등분 하신 후에 그 점에서 2cm가량 내려주세요. 그래서 여밈이 뒤쪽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블라우스입니다. 그래서 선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쪽에 아래쪽으로 살짝 0.5cm가량 선을 그려서 이 부분은 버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뒤쪽이 더 입체감이 나면서 예쁜 블라우스 패턴이 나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요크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뒤쪽에 여밈이 있어서 단추를 달던지 스냅을 달던지 여밈에 쓰일 어떠한 표현을 해 주어야 되겠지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겹쳐지는 양 뒤쪽에 내단부는 1.5cm 나가 주어서 내단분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단추는 위쪽에서 한 1.5cm 내려오고 아래쪽에서 한 2cm나 3cm, 2.5cm 올라간 부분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단추로 표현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스냅으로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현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는 주름이 이렇게 살살살살 들어가는데 주름의 양을 아주 많이 넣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표현은 5cm가량 바깥쪽으로 나와서 선을 그려줄 텐데 패턴을 이렇게 절개를 해서 벌려주어도 됩니다. 근데 저는 위아래 똑같이 여유분을 주름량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기본선에서 5cm 나오고 아래쪽도 5cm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와서 미리 주름량을 패턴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는데 여기 이 남은 분량이 이 안쪽에 주름으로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게 들어갔는데 오그림 표시가 됐네요. 자, 이 부분이 주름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뒤쪽은 이렇게 골선이 될 거예요. 그래서 위에는 이렇게 잘라서 절개가 되고 밑에는 한 판으로 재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결방향 표시는 자, 그리고 위쪽에 보통 요크는 가로로 재단을 하는데 저는 이 옷은 그냥 재결로 재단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넣을 거고, 그 다음에 목 부분은 이 끝쪽에서 아니면 중심선에서 하시는데 저는 끝쪽에서 한 4cm가량 이렇게 안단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 목선과 앞쪽의 목선은 바이어스로 단정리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인바이어스 처리해서 목선을 좀 얄쌍하게 넘기려고 합니다. 그래서 안단을 넣어도 좋은데 저는 그냥 바이어스 처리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목둘레 이 안단 처리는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뒷판은 패턴을 다 그렸어요. 이제 앞판 패턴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판에 먼저 옆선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선은 자, 겨드랑점에서 0.5cm 나와주고 엉덩이 둘레선에서 2cm 나온 점을 곡자를 이용해서 선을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선을 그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밑단선도 지금 곧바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선에서 뒷판 옆선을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그리고 그 사이즈 그대로 앞쪽에 놓고, 자, 그 다음에는 언더암 다트를 그대로 살려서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언더암 다트가 바깥쪽으로 이제 조금 더 여유가 생겼죠. 그래서 연장해서 이렇게 그리면 약간 폭이 넓어져요. 그래서 그 분량을 재서 자, 옆선에 체크한 후에 밑단선을 그리는데 일직선으로 안 하고 살짝 앞쪽에 앞처짐을 약간 더 주어서 이렇게 밑단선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다트는 이 길이가 안 맞지요. 그리고 우리가 박아주는 다트로 이 다트를 그리다 보면은 BP점에서 2 내지 2.5cm 나온 곳까지 이렇게 그리게 됩니다. 박음질을 할 때 BP점까지 다 박아버리면 BP점이 이 중심선 쪽으로 쑥 들어가 보이는 그런 착시 현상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박아주는 다트는 BP점보다 2 내지 2.5cm 또는 3cm 이 옆선 쪽으로 좀 짧게 이렇게 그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 길이를 자, 이렇게 살펴보면 자, 이게 경사가 많지요. 그래서 이 길이보단 이 길이가 길어요. 그래서 다시 선을 약간 이렇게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거의 직각으로 이렇게 돼서 양쪽을 박아주게 되면은 이쪽 선과 이쪽 선의 다트 길이가 같아서 박음이 딱 되고, 그냥 우리가 볼 때는 이 전보다 많이 바깥으로 돌출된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박으면 일직선으로 쭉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재단을 할 때 원단에서 표현해도 되는데 패턴에서 미리 길이를 다 주어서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재단할 때는 패턴에 있는 선대로 그대로 잘라서 박음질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목선을 정리해 볼까요? 어깨 길이와 아픔과 함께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판에 디자인이 좀 들어가 있는 거에 비해서 앞쪽에는 디자인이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죠. 다트 하나만 딱 박아주면 돼요. 그래서 다른 디자인은 없는 앞쪽은 아주 심플한 깨끗한 그러한 디자인입니다. 이제 앞에 옆목점에서 1.5cm 어깨점으로 내려와주고 또 어깨 끝점에서 1.5cm 안으로 들어가서 이 남아있는 요 부분이 앞쪽에 어깨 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목점에서도 1.5cm 내려와 주어서 자, 앞목 둘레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몰자 이용하셔도 되고, 자, 저처럼 그냥 그리셔도 되겠습니다. 아몰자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앞쪽도 어깨점에서 직각이 되도록 자, 선을 이렇게 들어가 주고요. 아래쪽은 그냥 이렇게 그리셔도 되고 또 아몰자 이용하셔서 이렇게 그리셔도 되겠습니다. 지금 깎여진 이 부분은 퍼프 소매에서 보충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어깨나 손 움직일 때 전혀 불편하지 않게 그렇게 우리가 옷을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은 골선이에요. 그래서 앞선은 골선으로 선을 표현하셔도 되고 아니면 형지 맞추기 표시로 해서 우리가 골선 표시를 해도 되겠습니다. 자, 선을 두껍게 그리고 중간중간 그리지 않으면 골선이라는 뜻의 그러한 제도 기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재단 결방향은 이렇게 그려주면 앞판 제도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앞판과 뒷판 패턴을 그려보았습니다. 자, 이제는 진동둘레를 재서 소매 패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매 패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소매 그리기는 담쟁이 양장점 영상 2-71번 길원형, 상의원형, 소매원형 그리기, 그리고 102번 소매 패턴 그리기 영상을 참고하셔서 기본 패턴을 그려주세요. 여기에서 소매산 높이는 3분의 전체 암홀 마이너스 1cm로 그렸습니다. 기본 소매를 절개를 해서 퍼프 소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블라우스의 소매단은 약간의 맞주름이 들어가서 약간 손목 위쪽이 약간 볼륨감이 있고 편안한 그러한 디자인의 소매 패턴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샘플은 제가 소매 길이를 한 9부 정도로 좀 짧게 표현을 했어요. 그런데 이 소매는 지금 제도하고 있는 이 소매는 원래의 길이 그대로 지금 패턴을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처럼 소매를 좀 짧게 표현하실 분들은 소매 길이를 한 요 정도 굽으면은 내 소매 길이의 한 10분의 1 정도 이렇게 잘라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잘라내고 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이 소매를 위쪽에 소매통은 많이 벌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1cm 정도 소매산을 낮춰서 소매통을 어느 정도 넓게 표현을 했지요. 그런데 아래쪽은 맞주름을 잡을 거라 한 3cm가량 자, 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위쪽은 0.5cm만 벌려서 자, 이렇게 수정이 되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제 소매산 쪽은 슬리브 바이셉스 라인 그 부분을 절개를 하고, 그 다음에 소매산 부분도 두 개씩 이렇게 절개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소매산 높이 슬리브 바이셉스 라인 이 선에서 3cm가량 점을 찍어주고, 그 위쪽으로 소매산 위쪽을 이렇게 벌려주면서 소매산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이 벌어진 이 부분에 주름을 우리가 잡아서 몸판 진동둘레에 소매를 붙여주면 바느질을 해주면 퍼프 소매가 표현이 되겠지요. 그래서 색깔이 조금 틀린 종이에다 제가 이거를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소매를. 그래서 보실 때 조금 더 이해가 잘 되도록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 보았습니다.
같은 양으로 이렇게 벌려주시고요. 아래쪽도 이대로 이렇게 표현을 해보도록 하세요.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소매 모양이 변형된 소매 패턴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위치를 아물자나 곡자 이용하셔서 연결을 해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그러한 소매 패턴을 우리가 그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그러면 자, 이러한 식으로 좀 자연스럽게 소매산 모양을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퍼프 소매가 익숙하신 분들은 절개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3cm나 내가 원하는 높이만큼 올려서 소매산 모양을 그리셔도 한 번에 예쁘게 그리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좀 절개를 하셔서 이게 풀로 붙이거나 테이프 처리하셔가지고 소매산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예쁜 패턴을 그릴 수 있겠지요. 자, 그리고 아래쪽은 이렇게 좁아지면서 박아도 되고, 또 이 소매는 그냥 그대로 이쪽 한 5cm가량을 그냥 박아서 맞주름 표현을 하시면 이렇게 표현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 아래쪽은 손목에 맞고 위쪽은 볼록하게 나오면서 예쁜 소매 패턴을 우리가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짧게 하시면 그 위치에서 한 5cm가량 박으시면 되겠지요. 그리고 이 수구, 이 소매의 통은 보통 한 24cm 정도면은 트임 없이 손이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겠지요. 손목이 좀 가느신 분들은 23cm만 하셔도 되고, 나는 좀 통통하다 하시는 분은 24에서 조금 더 하면, 사이즈를 조금만 더 주면 옷을 입고 벗는데 지장이 없으면서 그러면서 디자인도 예쁘게 표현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수구 둘레가 됩니다. 자, 참고하셔서 패턴 그리실 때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결방향은 중심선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약간 앞쪽으로 이렇게 쏠리듯이 그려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매 중심점은 이건 중심선이죠. 앞쪽으로 한 0.5cm 정도 이렇게 와서 슬리브 포인트, 보통 이 정도, 이 패턴에서는, 제가 그리는 패턴에서는 이 정도 나와서 소매 중심점이 잡히면 소매가 예쁘게 잘 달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소매 패턴을 그려보았습니다.